음.
오, 된다, 된다.
네.
어, 잘 된다.
나가.
자, 가지고 나가, 나가 있어.
들어가. 어, 어, 어.
알았지? 어.
나가자. 정말, 정말. 음, 찍고 있음.
어. 오케이. 아이들이 나갔습니다. 자, 밖에 나왔네. 버튼 눌러봐. 어, 연결 중 떴다. 오! 연결되었어. 오, 연결됐어. 오, 돼? 돼? 오, <laughs> 오, 된다, 된다. 오, 움직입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파트 팔 층 높이에서도 이렇게, 예, 수신거리가 굉장히 긴 거리인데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오른쪽. 아이들이 지금 눈을 뿌리고 있네요, 자동차에다가. 안 돼! 다시 왼쪽, 왼쪽으로, 오른쪽. 오, 잘 되네요. 수신거리 엄청 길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어, 아이들만 노래. 안 돼! 눈 뿌리지 마! 지금 보시면, 어, 자동차하고 지금 멀리 떨어져 있다고 나오네요. 네. 지금 자동차가 있는 곳으로 가서 다시 한번 연결을 해서, 예, 가지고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얼었다. 이거, 이거 파란 거 눌러줘봐.
감사합니다.
초록색.
내가.
어, 누르래.
아이씨. 아, 손 시려.
야, 야, 자동차 완전히 뭐야? 와, 씨.
<laughs> 야, 뒤로, 뒤로 타셈, 플림.
이게 뭐야? 어, 됐다. 연결, 연결됐네.
됐다, 됐다, 됐다.
어.
야, 손 시려 뒤질 것 같아. 아니, 아니, 장갑 끼면 되잖아, 바보야. 아, 눈사람 만들려고 했단 말이야.
어, 연결됐다. 오, 된다, 된다.
아, 손 시려워.
된다. 아니, 근데 그렇게 해놓으니까 안 가, 차가. 다시, 다시.
아닙니까? 아니.
간다.
됐다.
오!
아빠 강아지 발자국. 귀여워.
오! 잘 가는데. 자, 눈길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잘 가는데.
이거 옛날에 언니 언니 친구랑 같이 막 이렇게 재밌게. 아, 나 여기다 빠졌는데.
오.